Thinking about you라고 지금 말하고 하고 있는데 떠난 너에게 부정적이지 않은 선에서 좋은 기억을 문득 회상하는 랩적 창작을 서술하시오.
네. 우지 형이 점점 이 능력이 늘었어. 말 덕후하다 더 어려운 것 같아.
네, 좋습니다.
떠난 너에 대해.
그러니까 부정적이진 않은데 문득 좋은 얘기가 떠오르는 거지.
가사를 했을 때 그 랩, 랩이 적혀야 될 그 내용을까지 적어줬어요.
아니 이게 너무한 거 아닙니까? 이거 가사를 보면 쓰다가 편지를 건넨 준비 벌어진 상황을 서술하시오.
주관식 음식, 주관식이 됐어요. 이, 이절 랩. 화자의 아쉬운 마음은 벌써 어떠한지 랩으로 서술하죠.
아니 그냥 본인의 <laughs> 아쉬운 마음도 아니고 화자의 아쉬움.
이거 거의 약간, 뭐지? 국어 시간에 약간, 어.
거의 아니 거의 수능이야. All I wanna think about you, don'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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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쁘기만 했던 만남은 피어나고 낙엽처럼 떨어진다.
You로 한 두 마디 끌래?
이겠지.
All I think about is you.
You.
지는 꽃, 꽃잎은 예쁘게 피었던 우리들. All I think about is you. 힘없이 떨어지는 꽃잎은 예쁘게 피었던 우리들 그 모습 모두 한 폭의 유화 번지고 흘러내리는 마저도 아름다워 시간은 방울져서 Okay.
어, 한번 들어볼게.
All I think about is you. 힘없이 떨어지는 꽃잎은 예쁘게 피었던 우리들 그 모습 모두 한 폭의 유화 번지고 흘러내리는 마저도 아름다워 시간은 방울져서.
좋은데? 응, 좋은데?